이 반대편의 다리를 갖다가 감싸세요. 감싸는데 다리 쪽으로 바싹 가가지고 헤드록 하듯이 당기고, 그 다음에 그 장요근의 요추부를 갖다가 지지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당기면 돼요. 대각선으로. 제가 이 시선이 바라보는 대로. 하나, 둘, 셋. 요것도 등치가 큰 사람인데 약한 사람이 하기가 좀 좋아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저쪽으로 하나, 둘, 셋. 이쪽으로 하나, 둘, 셋. 약간 이쪽으로 하나, 둘, 셋.
잠깐만, 앞쪽 자세를 한번 더 찍을게요.